여러분들이 경제독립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경제독립티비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이번에 알아볼 것은 테슬라 중국 오월 첫째 주 보험 대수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오월 첫째 주 오천구백 대로 수량이 사월 달보다 많이 낮습니다. 낮은 이유는 오월 첫 주가 중국의 노동절로 휴일이 많았기 때문에 보험 대수가 많이 줄었습니다. 그렇지만 실망할 필요 없습니다. 오른쪽 도표를 보시면 어느 때보다 이, 사분기 실적이 좋습니다. 그래프의 상승 곡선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이번 이, 사분기에 중국의 최대 인도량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 점 유의해서 테슬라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중국은 아직도 강하고 유럽도 아직 전 세계적으로 테슬라 인도량이 기록을 갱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